안녕하세요. 프로리폼 수선입니다. 자, 오늘은 132편으로 좀 특이한 걸 소개해 볼까 합니다. 자, 하프코드, 남성 하프코드입니다. 근데 이 핏은 전체적으로 맞는 핏이고, 하프코드를 옆에 있는 이 느낌처럼 자켓으로 만드는 과정입니다. 자, 그런데 일단 자켓을 만들고 밑단 부분, 이 남는 부분으로 이 어깨하고 품하고 내려서 오버핏으로 바꾸는 그런 리폼입니다. 자, 요게 거진 비슷한 핏인데, 원래 하프코드에서 자켓으로 이건 리폼이 끝난 상태입니다. 자, 한번 가까이서 보겠습니다. 어깨 라인 단으로 연결, 이렇게. 자, 어깨 라인. 그리고 하프코드를 자켓 기장으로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소매도 이렇게 연장을 했고, 품도 이렇게 연장을 했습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이 자켓은 거의 마무리가 됐는 자켓입니다. 어깨가 17 나가는 걸 지금 20으로 만들었습니다. 품을 4인치 연장했고, 자, 옆에 있는 이 하프코드도 지금 그런 과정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조금 특이한 <clears throat> 리폼이라서 소개해 볼까 싶어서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다 올리는 거는 시간으로 무리니까는 이런 핏으로 한다는 것만 조금 이해하시고, 자, 이렇게 어깨를 양쪽으로 1인치 반 연장해서 17에서 어깨를 30 만들었고 20 만들었고, 양쪽은 단을 잘랐는 원단으로 이만큼 연장을 했습니다. 물론 단에 잘라가 했기 때문에 이렇게 라인선은 보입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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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거는 어쩔 수 없겠죠. 전체적으로 1차적으로 고객님 오셨다 하셨는데 마음에 드신다 합니다. 자, 이렇게. 물론 고급 의류는 아니지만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여기를 길이를 정할 겁니다. 나머지 이 원단으로 품, 소매통, 어깨를 내서 하는 그런 리폼입니다. 자, 하는 데까지 영상을 담아 보겠습니다. 그러면 작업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작업을 다 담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제가 담을 수 있는 영상까지만 이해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이 단을 정리할 단이고, 단 분량 빼고 이 나머지 분량으로 품 연장, 소매품 연장, 그리고 암홀 라인 연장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소매도 지금 현재에서는 분리를 해 놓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분리를 다 해 놓은 상태입니다. 자, 여기 두고, 자, 길이를 먼저 커팅을 하겠습니다. 자, 길이는 일단 커팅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안단은 나중에 정리하고 솔기를 커팅하겠습니다. 자, 원래는 라인이 여기 있고 여기 있는데 정상적인 솔기를 넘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솔기를 설정해서 커팅을 할 겁니다. 자, 없는 솔기를 만든다는 뜻이죠. 자, 이 부분도. 자, 그리고 안감 솔기도. 자, 안감도 커팅을 하겠습니다. 이 부분 몸판처럼 설정을 해서, 자, 반대편도. 자, 완전 분해를 다 했습니다. 이렇게 뒷판도 분해를 했고, 자, 그러면은 일단은 암홀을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시간 관계상 제가 암홀을 먼저 이렇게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 여기서 시접 빼고 1인치 반이 돼야 되니까 이렇게 암홀이, 자, 이런 느낌으로 지금 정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만들 거라고. 자, 그러면은 커팅, 이게 뒤암홀, 요 부분은 앞암홀. 자, 앞뒤 암홀은 이렇게 어깨도 분리, 밑에 솔기선도 분리해 놓고 이렇게 만들면 되겠죠. 종이 패턴을 밑에 놓고 여기에서 시집 빼고 그리고 1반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앞암홀도 이렇게 될 것이고 중간에 2인치 가량 이어질 것이고 이렇게 느낌으로 그리면 되겠죠. 패턴은 이렇게. 앞도 마찬가지. 자, 이렇게 패턴 종이를 갖다 대고 여기에도 시집을 빼고 이렇게 일반해서 이렇게 그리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는 원단이 2인치 가량 이어질 거니까. 그러면은 앞암홀 이우고 뒷암홀 이우고 어깨 이우고 솔기선 이우고 이렇게 가정을 하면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두고 이제 몸판을 재단을 해야 됩니다. 자, 이것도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서 앞에 검정 리폼 있는 그걸 기준으로 원단이 넉넉치는 않기 때문에 2인치로 잡았습니다. 자, 요거는 몸판, 요거는 소매 쪽으로 그렇게 잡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단을 이용해서 내는 리폼이니까는 최대한 여기서 나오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자, 그러면은 놓고 재단을 할 겁니다. 이렇게. 원단이 단을 잘라서 쓰는 거기 때문에 조금 아껴서 알맞게 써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암홀 이렇게, 암홀 이렇게 만들어야 되겠죠. 또 요 끝에 하나.
자, 이렇게 하는 암홀, D 암홀 여기 두 쪽, 반대쪽 여기에 또 두 개 놓고 앞 암홀 두 개 놓고 또 그래 해볼 겁니다. 자, 커팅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쪽에 됐고, 자, 안감도 재단을 해보겠습니다. 안감도 똑같이 재단을 해야 되겠죠. 조금 더 여유 있게 몸판이고, 이 부분은 소매이고, 자, 이 부분은 암홀입니다. 자, 이 부분도 암홀입니다. 자, 미싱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이쪽이 리폼하는 종류가 많이 들어오니 이런 거를 여기서는 많이 합니다. 자, 그리고 30대 중반 정도 이 고객님이 이 옷의 주인입니다. 근데 이 옷을 아끼는지 꼭 좀 부탁한다고 해서 좀 어려운 작업이지만 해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솔기 쪽입니다. 반대편 솔기 쪽. 또 특별한 일반 핏에서 오버핏으로 하는 특별한 리폼이라서 영상을 올려서 소개해 볼까 하는 겁니다. 자, 반대. 그러면 앞판하고 이어야 되겠죠. 자, 앞쪽하고 이 부분이 그러면 암홀이 됩니다. 암홀이 됩니다. 자, 암홀을 이어 보겠습니다. 이 부분이 뒷판 암홀입니다. 어깨 부분하고 뒷판 품 전체적인 걸 이어서 만드는 거죠. 자, 이렇게 뒷판이 되겠죠. 되고 암홀. 자, 그러면은 앞판도 이어 보겠습니다. 자, 앞판.
전체 다 담으려 하면은 영상을 완성까지 3시간 해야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간에 중요한 거 말고는 빼고 영상을 담아서 마무리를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중간 과정을 이제 암홀 라인 이었고, 품 이었고, 품 이었고, 길이도 이만큼 잘랐습니다. 자, 암홀 라인 이었고, 소매도 지금 이 상태에서 이었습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암홀 라인도 이었으니까 20 정도 나옵니다. 자, 그리고 소매를 붙이고 중간 과정입니다. 자, 솔기 쪽에 붙였고, 자켓으로 변했고, 어깨가 20으로 커졌고, 품이 4인치 커서 오버핏으로 변해가는 과정입니다. 자, 요런 정도의 느낌이고, 검정, 완성된 검정처럼 이렇게 된다는 뜻이겠죠. 자, 뒤쪽 라인, 어깨, 품 이렇게 연장되는 거. 자, 이런 어깨 라인. 지금 이 라인도 어깨 라인 20 정도로 연장을 했습니다. 이렇게 뒷품도 암홀 라인. 나름대로 원단이 굉장히 두꺼운데 자켓 느낌으로 변했고, 지금 검정만 봐서도 핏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정도 같으면 어깨 라인도 오버핏으로 이렇게. 자, 이런 느낌으로. 여기에도 원래는 이 견장이란 게 있었는데 그것도 제거해 버리고 이렇게 어깨 연장해서 이런 느낌으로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들어가서 소매를 달고 완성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중간 과정을 거쳤으니까 소매를 달아 보겠습니다. 자, 소매를, 자, 뒷판 어깨부터 달겠습니다. 이쪽입니다. 제일 처음에 고객님과 이야기할 때는 이 단을 터져서 연장하는 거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라인이 나오면 어떡하고 보기가 안 싫겠나 싶었는데 막상 하고 나니까는 그런 거는 크게 눈에 들어오지는 않네요. 자, 이것도 워낙 원단이 두꺼워서 자, 이렇게 달고 반대편. 자, 이쪽 소매는 소매를 밑에 놓고 앞판 쪽에는 몸판 위에 놓고 달겠습니다. 이렇게 소매 다는 방법이 연구한 결과 특별한 방법입니다. 이 방법이. 자, 그러면은 밑에 암홀 전체 느낌을 보겠습니다. 거진 맞습니다. 여기까지 박았으니까 보면 소매가 약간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지어 보겠습니다. 자, 또 다른, 자, 왼쪽 소매도 달겠습니다. 자, 항시 어깨부터, 우리는 제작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깨부터 소매 이세를 조금씩 넣어가면서 두꺼워서 많이 들어가질 않습니다. 그러나 몸판보다는 조금 넣어갖고, 자, 여기까지 이래야지만이 소매 다는 거는 수선 리폼에서는 한 번만에 달 수 있습니다. 반대로. 자, 여기는 어깨부터 소매가 밑으로 가 있습니다. 감각적으로 밑에는 이세를 소매에서 옛날처럼 살짝씩 여기까지. 자, 그러면은 밑에 암홀 보겠습니다. 이렇게 맞는지 거진 맞아 떨어집니다. 자, 이렇게 패턴을 제작해서 했기 때문에 맞아 떨어집니다. 자, 그러면 한 번만 이제 완성.
자, 이제는 마무리로 하겠습니다. 자, 단은 아직 마무리 덜 됐고 소매까지만 양쪽에 달았습니다. 자, 검정은 한 고객님 건데, 검정은 조금 더 적었고 이 베이지색 톤은 좀 더 컸는데 일단은 지금 완성해도 그런 느낌이 나네요. 자, 일단 소매까지 완성했습니다. 일반 다림질은 아직 덜 끝났습니다. 일반, 자, 뒤쪽으로 일반 이렇게 느낌이, 단은 정리가 안 됐습니다 아직. 자, 이 정도 하면은 품도 4인치, 어깨도 20으로 늘어났으니까 충분히 됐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검정 다시 한번, 검정은 완성되는 것도 이런 핏 이렇게 됐습니다. 뒷판에 봤을 때 이렇게, 자, 이런 톤으로 어깨도 이렇게 이런 핏이 됐습니다. 이렇게 베이지색이 좀 훨씬 큰 것 같습니다. 자, 전체적인 느낌. 자, 앞쪽 느낌. 솔기 2인치였습니다. 이렇게 소매 이었습니다. 자, 아직 단 마무리는 안 했습니다. 단은 늘상 하는 거니까는 뭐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마무리는 안 했고, 전체적으로 일반 핏에서 맞는 핏에서 요즘 유행하는 오버핏으로 이렇게 한다 하는 느낌을 전체적으로 전해보는 겁니다. 좀 특이한 리폼이라서 이렇게 영상에 담아 봅니다. 자, 혹시 이런 리폼이 필요한 영상이 있는 분들은 잘 보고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